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코아빠 아이게스입니다. 최근 부진의 늪에 빠져있던 토트넘 홋스퍼가 근래 상승세를 보여주던 풀럼을 상대로 원정 경기에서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승골은 토트넘의 영혼의 듀오, 바로 손흥민과 케인의 합작골이었습니다. 이로써 해리 케인은 리그 십육 호 골, 손흥민은 리그 삼 호 도움을 올렸습니다. 오늘은 이 리그 최고의 공격 조합인 두 선수가 만들어낸 결승골에 대한 아주 간단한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그 이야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손흥민 선수는 상대 박스 근처인 파이널 서드 지역에서 연계의 중심을 가져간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전반 삼십 분경에는 수비수 세 명의 주의를 끌어놓고 자신의 좌측 전방에 침투하는 쿨루셉스키에게 매우 날카로운 침투 패스를 보여줬습니다. 그러나 쿨루셉스키의 첫 터치가 길며 공격이 실패로 돌아가는 아쉬운 장면이 나왔었죠. 하지만 수비 세 명을 끌어모은 건 이 장면만은 아니었습니다. 바로 케인의 결승골 득점 장면에서도 나왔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어시스트를 기록하기 직전 장면입니다. 공을 몰고 들어가자 세 명의 수비가 손흥민에게 몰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케인은 자기 앞쪽으로 공을 달라고 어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장면은 풀럼의 주장인 팀 림의 움직임입니다. 손흥민이 왼쪽에서 침투하고 있었고 수비들이 그쪽을 향해서 쏠리고 있었기 때문에 디오프와 림과의 간격이 순간적으로 벌어졌습니다. 그러자 케인도 침투하고 있었기 때문에 림은 이쪽 공간을 커버하기 위해서 뛰기 시작했습니다. 이 순간 여기서 가장 중요했던 것이 패스의 디테일인데요. 왜냐하면 워낙 수비 밀집 지역이기 때문에 패스의 방향과 정확도 그리고 세기에 따라서 패스 받는 사람이 슈팅을 가져가는 것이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가 갈리기 때문이죠. 만약 패스가 케인이 원하는 이쪽 방향으로 갔다면 디오프에게 차단을 당했거나 수비를 들어오고 있던 림에게 슈팅이 막혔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장면을 자세히 보시면 디오프가 사전에 케인을 잘 막으라고 동료들에게 손짓을 하고 있었고, 마냥 물러서기만 한 것이 아니라 케인에게 주는 볼을 끊으려고 중간에 앞쪽으로 짧게 전진을 하다가 다시 뒤로 물러서는 장면이 나왔기 때문이죠. 하지만 손흥민은 오히려 디오프가 끊을 수 없는 먼 쪽이자 림이 커버하려는 방향의 반대쪽인 케인의 왼발 쪽을 향해서 패스를 밀어줍니다. 그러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손흥민은 수비 세 명을 완전히 자기 쪽으로 끌고 들어가며 케인에게 기회를 창출해 준 것이었죠.
박스 주변에 수비 여섯 명이 있는데 그중 오십 퍼센트인 세 명이 손흥민을 막고 있게 된 상황이니까요. 그리고 침투 패스를 예측하고 움직이던 림은 패스가 본인의 예측과 반대 방향으로 가자 역동작에 걸리면서 달려가던 속도를 줄이려고 몸을 기울입니다. 케인은 자신의 왼발 쪽으로 공이 오자 자연스럽게 공의 흐름을 따라서 왼쪽으로 회전을 가져가며 슈팅할 수 있도록 공을 컨트롤하죠. 림이 황급하게 따라잡으려고 하지만 한 번 역동작에 걸렸던 림에게는 아주 찰나의 시간이 부족했고 그 차이 속에 만들어지는 케인의 결정적인 슈팅. 이 순간 림이 끝까지 따라가며 슛블록을 위해 발을 뻗어보는데요. 보시면 정말 간발의 차이로 슈팅이 림의 발에 걸리지 않고 골대 안쪽으로 나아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다른 앵글로 한번 보실까요? 역시 손흥민에게 몰려있는 세 명의 수비, 그리고 역동작으로 중심이 무너지고 있는 팀 림. 만약 이사 디오프가 손흥민을 막으러 가지 않고 케인의 왼쪽을 커버했다면 림도 반대쪽을 커버했기에 이런 장면은 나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기서 의미가 있었던 손흥민의 존재감과 움직임, 또한 손흥민의 패스의 디테일에서 나왔던 어시스트의 퀄리티도 상당히 높았다고 보는 것이 합당합니다. 그리고 케인의 미친 결정력 또한 칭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패스가 좋았다고 한들 좋은 볼 컨트롤과 엄청난 슈팅 결정력이 따라주지 않았다면 아무 의미가 없었을 테니까요. 정말 케인의 실력도 대단합니다. 비록 손흥민 선수가 득점포를 가동하지 못해서 아쉽지만 그럼에도 손케 듀오의 합작골이 최근 잘 나오지 않아서 우려가 많았는데 그 부분이라도 해소를 해준 것 같아 다행입니다. 경기를 보면서 안타까웠던 점은 손흥민 선수가 클루셉스키나 해리케인에게 주었던 상대 박스 근처에서의 위협적인 패스 공급을 반대로 손흥민 선수에게 주었던 또는 주려고 시도했던 선수가 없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케인이 볼의 공급을 받았기에 골을 넣을 수 있었던 것처럼 손흥민 선수도 박스 근처에서 동료들의 날카로운 지원을 받아 빠른 시일 내에 다시 득점포를 가동하길 바랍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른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늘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역시 아이게스.